영상 아니 그거 말고 우리 나중에 혹시 필요할까 해서 예, 시작할까요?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한민수입니다. 논평을 발표하겠습니다. 황제 출장 조사에 이어 면죄부까지 스스로 갖다 바친 검찰은 수사할 자격이 없습니다. 어제 검찰 수사심의위원회 결과는 검찰의 수사 결과를 정당화하기 위한 눈가림 절차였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을 망가뜨리고 사유화시켰는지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공직자의 배우자가 금품을 받으면 처벌받아야 한다는 국민 상식은 권력에 빌붙은 사법 시스템에 의해 철저히 배신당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검찰이 만들어온 검찰 독재 국가는 김건희 공화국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청탁신고 당사자가 처벌을 무릅쓰고 대검찰청 앞에서 심의위에 참석시켜달라고 항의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이를 거부하고 김건희 여사의 변호인만으로 속전속결로 면죄부를 헌납했습니다. 어떻게 대한민국의 법을, 민주주의 시스템을 대통령 부인 한 사람을 위해 이렇게까지 망가뜨릴 수 있습니까? 드라마도 이렇게 막장으로 치닫으면 시청자가 외면합니다. 하물며 국민께서 검찰이 자행한 이 막장 면죄부 시효를 용납할 거라고 생각합니까? 황제 출장조사에 이어 면죄부 처분을 갖다 바친 검찰은 수사할 자격이 없습니다. 어제 검찰의 수사심의 결과로 우리 국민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밖에 답이 없다고 판단하실 것입니다.
검찰이 김건희 여사에게 상납한 면죄부가 영원할 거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이 더욱 속도를 내겠습니다. 청탁금지법 위반, 뇌물수수, 직권남용, 증거인멸, 알선수재, 변호사법 위반 등 이번 수사심의위원회 논의 대상이었던 혐의와 더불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시스템을 망가뜨린 공천 개입 의혹까지 모두 응당한 처벌을 받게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인요한 최고위원이 수술 청탁을 하도록 만든 장본인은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매일같이 병원 현장에서 들려오는 소식에 온 국민이 발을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제때 수술이나 시술을 받지 못하고 대기하는 중증 환자, 버스에 치여 생명이 위급한데 일백이십여 킬로미터 떨어진 병원을 찾고 또 찾아가야만 했던 어르신, 대학병원 백 미터 앞에 심정지로 쓰러졌지만 병원에 갈 수 없었던 학생까지 다 셀 수가 없을 지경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다른 나라에 살고 있습니까? 뉴스를 보긴 합니까? 국민의 절규가 들리지 않습니까? 이번 의료대란에 대해 책임 있는 정부 관계자들은 응급실 뺑뺑이가 사실이 아니라며 명확한 근거를 제시하라고 합니다. 복지부 차관은 고열, 복통, 출혈에도 전화할 수 있으면 응급실에 가지 말라고 합니다. 이게 제정신으로 할 소리입니까? 치료를 제때 받지 못해 목숨을 잃는 국민이 수십인데, 수백인데 도대체 어떤 근거가 더 필요한 것입니까? 근거 의논하지 말고 현장에 가서 눈으로 확인하십시오. 국민의힘 최고위원이자 당 의료개혁 특별위원장인 인요한 의원이 본회의장에 앉아 수술과 관련한 청탁 문자를 주고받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정부는 이 모든 혼란과 위기를 자초해놓고 윤석열 대통령의 고집에 억지 주장만 계속할 셈입니까? 근거대로, 근거 내놓으라고 한가한 소리나 할 때가 아닙니다. 제대로 된 대응책이, 대응책을 내놓아야 할 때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고집과 독선이, 독선을 참을 수 없, 참을 수 있는 임계점이 이미 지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의료 대란에 대한 책임을 인정하고 국민께 사죄하십시오.
또한 이번 사태에 있는, 이번 사태에 책임이 있는 복지부 장관과 차관을 파면하십시오. 윤석열 정부가 아무리 포장한들 퍼주기 외교가 성과로 둔갑할 수는 없습니다. 퇴임을 앞두고 방한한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는 끝끝내 과거사 문제와 관련해 진정성 있는 사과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대한민국이 물컵의 반을 채우면 일본이 나머지 반을 채울 것이라던 윤석열 정권의 희망사항은 헛된 희망으로 끝났습니다. 우아한 정상의 악수 뒤에서 이루어지는 치열한 외교전을 모르는 아마추어 대통령의 공상적 외교는 호구 외교, 굴종 외교로 귀결하고, 귀결하고 말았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육 일 기시다 총리와의 마지막 회담을 통해 세 가지 협력 성과가 있었다며 대대적으로 홍보했지만 허울뿐인 성과로 외교 실패를 가릴 수는 결코 없습니다. 첫째, 재외국민 보호협력 각서 체결로 제삼 국에서 전쟁과 분쟁, 전염병 발생 시 양국이 자국민 철수에 협력하는 것을 제도하기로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를 비롯해 과거 정부들이 인도적 차원의 협력을 지속해오던 것을 눈에 보이는 문서로 포장한 것일 뿐입니다. 둘째, 윤석열 정부는 사전 입국 심사제도를 도입한다며 출입국 간소화 성과를 운운했지만 이는 일본의 공항 포화 상태 해결을 위한 또 하나의 선물입니다. 셋째, 일본 강제동원 희생자들이 탑승했다, 탑승했다 침몰한 우카시마 승선자 명부 제공에 대해 윤석열 정부는 일본이 과거사에 대해 진정성 있는 태도를 보인 것처럼 포장했습니다. 하지만 강제 동원 누락으로 논란이 된 사도광산 조선인 희생자 명부는 받지도 못했습니다. 일본에게서 얻어낸 소품 수준의 기념품을 성과로 포장하지 마십시오. 일본은 윤석열 정부가 넘겨준 물컵의 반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아예 엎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또한 이런 허울뿐인 성과를 강변한다고 해서 대일 굴종 외교라는 우리 국민의 평가를 뒤집을 수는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제발 냉엄한 외교 현실을 직시하십시오. 국민은 외교의 문효안인 대통령의 호구 외교, 일본 추종 외교가 정말로 부끄럽습니다. 이상입니다.
국민의힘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논평은 총 두 건입니다. 먼저 한일 정상회담에 관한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한일 정상 간 셔틀 외교 복원이 양국의 밝은 미래를 향한 발걸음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가 어제와 오늘 열두 번째 한일 정상회담을 개최했습니다. 한일 셔틀 외교가 복원되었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다고 평가합니다. 이번 회담에서 양국 정상은 북한이 러시아를 뒷배 삼아 도발하지 못하도록 대비태세를 유지하고 한미일 삼각협력을 강화하자는 데에 공감했습니다. 한일 양국 국민의 안전을 강화하고 편의를 증진하는 실질적인 성과도 있었습니다. 제삼국에서 비상사태 발생 시 양국 국민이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하는 재외국민 보호 협력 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출국 심사 때 상대국 입국 심사를 함께 받아 편리하게 입국할 수 있도록 하는 사전 입국 심사 제도에 대해서도 합의했습니다. 글로벌 신냉전이 격화되고 공급망 불확실성이 계속되는 현실에서 일본과의 안보, 경제협력은 서로의 이익에 부합하는 윈윈 전략이기도 합니다. 어렵게 복원된 한일 우호 관계는 더욱 단단히 뿌리 내려야 합니다. 윤 대통령께서 강조했듯이 더 밝은 미래를 향한 발걸음이 지속되도록 양국이 노력을 이어나가야 합니다. 내년은 한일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입니다. 이번 한일 정상회담이 한일 간의 미래지향적 관계로 도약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달 말 일본 총리가 바뀌더라도 한일 관계가 굳건하고 더욱 발전하는 관계로 나아가기를 기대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국민의힘 대변인 송영훈. 다음은 여야 의정협의체 관련 논평입니다. 의료계의 여야 의정협의체 참여를 기대합니다. 국민의힘은 어제 의료 공백 장기화에 따른 국민 불안을 해소하고 지역 필수 의료 체계를 개선하기 위하여 여야 의정협의체 구성을 제안하였습니다. 정부도 환영의 의사를 밝히면서 여야 의정이 함께 논의하는 장에서는 모든 검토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야당에서도 여야 의정협의체를 신속히 가동하자고 화답했습니다. 다행히 어제 서울의대 서울대병원 교수 비상대책위원회에서도 서로 한 발씩 물러나 원점에서부터 문제를 함께 파악하고 해결하기 위해 대화하고 협의해야 할 것이라면서 여야 의정협의체 구성 제안을 환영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러한 입장이 의료계 전반으로 확산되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환자와 환자 가족들이 대화가 시작되기를 간절히 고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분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국민의 부름에 응답할 때입니다. 앞으로도 국민의힘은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최우선의 가치로 삼고 의료 공백 해결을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국민의힘 대변인 송영훈.